특검은 조희대 대법원장 등 사법부 수뇌부의 내란 혐의에 대해 모두 불기소 처분했습니다.
거듭된 구속영장 기각은 조희대 사법부 스스로가 내란 세력과 한통속이라는 자백과 다름이 없습니다.
여권이 조 대법원장의 내란 관여라고 주장해온 이재명 대통령 선거법 사건 처리도 문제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. 또 지귀연 판사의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도 사법부 관계자와의 공모 사실을 발견 못했다며 역시 무혐의 처분했습니다.
대통령도 쫓아냈는데 대법원장이 뭐라고 라는 말을 했습니다.
삼권분립 훼손, 부정비리, 국정농단, 내란 사태 등 불의한 대통령들을 다 쫓아냈습니다. 대법원장이 뭐라고 이렇게 호들갑입니까? 이렇게 호들갑입니까?
알겠습니다. 그래서 인류가 몇천 년 동안 고민한 끝에 사법제도를 만들었잖아요. 사법부를 독립시켜놓고. 그거 자체가 그런데 저 영향을 안 받게 만들려고 다 한 거고, 이 법정이 왜 있겠어요? 형사 절차를 왜 만들어놨겠어요? 다 저 그런 데서 독립해가지고 재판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그런 부분을 걱정하시는 건 오히려 제가 보기에 불효한 일이다. 법관을 뭐 뭘로 보고.
대법원장이 뭐라고?
법관을 뭐 뭘로 보고.